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용한 농촌마을 속 아담한 한옥형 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나주시 왕곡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20분 거리에 문평 IC가 있고 10분 거리에 나주시청이 있으며 10분 거리에 왕곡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주시는 전라남도 중앙부에 위치하며 광주광역시와 인접해 있어 광주 생활권과 연계되어 출퇴근이나 생활 편의가 뛰어나며 도심과 신도시권역, 전통 마을과 농촌 지역이 적절히 나뉘어 있어 전원 생활을 희망하는 귀촌자에게도 적합합니다. 관광지로는 홍어로 유명한 지역이라 영산포 홍어거리에서 특유의 발효식품 문화를 체험할 수 있으며 금성산성과 늘어지 전망대는 도심과 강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인기 관광 명소입니다. 조용한 농촌 마을에 위치한 이 주택은 전통의 멋과 실용성을 겸비한 단층 목구조 건물입니다. 기존에는 진입로가 협소했지만 최근 주택 전면에 국유지 도로가 기부 체납되어 넓게 확보되어 차량 접근이 매우 수월합니다. 주변에는 논과 과수원이 펼쳐진 전형적인 전라남도 농촌 마을의 풍경이 이어지며 소음 없이 조용한 환경에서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차량 기준으로 인근 면소재지나 시내까지도 접근이 어렵지 않아 생활 편의성과 전원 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총 대지 103평 규모 위에 2008년 10월 사용 승인을 받은 일반 목구조 건물이 자리하고 있으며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이 아닌 기타 동 식물 관련 시설로 등록되어 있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다주택자들에게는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깔끔한 한옥형 구조로 시골스러움과 전통미를 동시에 지니고 있으며 단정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세컨하우스나 귀촌주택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내부는 큰 수리 없이도 즉시 사용 가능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으며 특히 아궁이 방이 있어 시골 생활의 정취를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광주와 30분 거리이기에 주말에 쉬었다 갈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기 좋고 가격마저 매력적이오니 긍정적인 검토 바랍니다. 참고로 주택 앞에 놓인 대형 파란색 물탱크들이 있는 공간은 매물에 포함되지 않은 면적이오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주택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조용한 마을에 위치하며 인근 주택들과 떨어져 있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넓은 국유지 도로로 접근성이 좋고 주변에 과수원이 있어 탁 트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주택 좌측에는 장독대와 수도시설이 있어 외부 활동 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넓게 처마가 펼쳐져 있으며 마루 기준 남서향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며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외부 컨디션은 깔끔하며 파란 물탱크 부분은 해당 매물이 포함된 부분이 아니오니 참고 바랍니다. 아궁이 방을 데워줄 부뚜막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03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17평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과 넓은 마루가 있고 마루에는 샤시가 되어 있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독립된 주방이 있으며 아궁이 방과 하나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기름 보일러를 떼며 아궁이 방이 있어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깔끔하여 큰 수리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전통 한옥 분위기의 안락한 실내 공간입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